동굴 곳곳의 신비한 모습은 상상력을 자극하기에 충분해서 사람들은 곳곳에 전설에 관련된 벽화를 그렸다.
우와, 야!
이게 악마같이 생겼... 그래서 악마의 목구멍이야?
야, 너무 정확히 악마인데?
누가 일부러 그려놓은 건데 이거는? 누가 일부러 그려놓은 거 아니야? 이렇게 악마의 목구멍이 이 부분이 저 부분이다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닐까? 으아!
네.
따라해봐봐.
어?
하나, 둘, 셋.
초록아, 악마! 똑같은데.
뭐래?
어.
아유, 조심하자. 미끄러울 것 같다.
와.
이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나 보다.
저 끝에 계단 있는데, 오야!
오야, 위험한데?
야, 조심해라. 조심, 조심.
진짜 천천히 조심. 우와. 야, 저기 물이 흐른다.
오.
오.
야, 진짜 시냇물처럼 흐르네.
우와, 여기도.
우와.
와.
야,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하네.
어. 아니, 모든 부분이 목구멍 같다. 다 막 물이 콸콸콸콸 흐르고 이러니까.
맞지? 악마의 뱃속.
어.
어휴, 무시부라. 우와. 야, 네 얼굴이 더 무섭다, 방금.
으시시하다.
야, 위험하네.
아, 왜 이곳을 악마의 목구멍이라 부르는 줄 알겠다. 미끌미끌하고 위험한 곳이, 아우, 이 까딱하면 빨려 들어갈 것 같아.
아, 우리 가이드 누나, 레이.
어. 레.
Защото каквото и да поеме, нищо не излиза на изхода на реката. Какъвто и предмет да влезне във водата, на изхода на реката не излиза нищо, само вода.
그러니까 나무들이 여기 다 차 있었는데 다 사라졌다는 거잖아.
악마가 삼켰네요? Точно така. 오, 그래서 악마의 목구멍 조금 섬뜩하다.
와.
와, 무섭다.
와.
와, 떨어지면 끝이네.
아니, 그 카메라 떨구면은.
어우씨, 무서운데?
야, 그 얘기를 들으니까 더 무섭다.
어.
어휴, 무시부라.
아! 아, 이거 미끄러지면 끝날 것 같은데.
야, 미끄러지면 내가 위험하다.
야, 진짜 가파르다. 진짜 가팔라.
와, 거의 뭐 경사가 이렇습니다.
뭐, 집까지다, 경사가 거의.
와. 아, 진짜 높아.
엄마야.
천장 봐봐봐. 은은하게 팍 퍼지면서, 야, 저거 진짜 멋지다.
아. 아.
야, 저 위에 저 커다란 바위 보이나?
와. 안 떨어지고.
야, 저 이끼 봐라. 진짜 멋있네.
오.
박지야!
하지 마라. 나 지금 안 보여서.
오, 날랐어.
엄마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싫어.
우와, 야, 우와.
와! <laughs>
있네, 있어, 진짜. 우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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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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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와! 여기, 여기!
아유, 이 겁쟁이들.
아, 나 겁쟁이 아닌데. 야, 이거 난간 손 놓으면 바로 뒤로 자빠지겠다.
오씨, 진짜 무섭다. 거짓말 안 하고 계단 오르는 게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다.
근데 이 난간도 징그러운 거 알아?
와, 어.
옆에 봐봐, 밑에. 우와.
우와. 와, 와, 이 머리 조심해야겠다.
야야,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아이고야.
와, 여럿 부딪혔겠는데? 와, 어째?
아니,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와,
와. 아, 밑에 보지 마.
엄마야, 오메, 오메.
밑에 보지 마.
와!
와!
와, 수영아!
와!
야, 저 봐봐!
빛이다!
아, 드디어 빛이 보인다!
바깥 세상이다!
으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고생 끝에 내린 한 줄기 빛. 수고한 두 사람에게 은은한 햇빛이 출구를 알려준다. 햇볕과 동굴이 만든 아름다운 풍경, 야, 참 경이롭다.
아, 힘들어. 힘들어! 네.
야, 계단 몇 개 올라왔노?
다다, 다다. 다. 와! 다! 우와, 바깥 세상이다! 야! 오! 어!
야,
와! 야, 저렇게 껌껌한데 밖에 이렇게 밝은 세상이 있었다니.
숨이 차네.
아, 너무 힘들다. 두 번은 아닌가? 딱 한 번이면 될 것 같다. 무서워서 못 가겠다.
악마도 소화시키고 있고, 나도 소화 다 됐다, 지금.
힘들고. 네, 그럼 여기가 목구멍이라는 말이야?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치, 그치. 악마가 다 소화를 한다.
가자, 가자. 목구멍 안녕!
에이, 와볼만 하네, 근데.
나의 힘듦까지 다 가져가 버려!